안녕하세요. 저는 개금한의원 원장 박진미라고 합니다. 그 한의, 동국대 한의대, 한의대를 나왔고요. 대학원은 인제대 보건대학원을 나왔거든요. 그 보건대학원을 간 이유는 이제 한의학과 예방의학을 접목시키고 싶은 그런 이유에서 이제 보건대학을 진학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졸업하자마자 서울 동서한방병원 전문 수련 과정을 마치고 현 지금 위치에 개금한의원을 개원하고 있습니다. 전 사실 한의학을 하려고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솔직하게 없고요. 사실은 이제 저는 법대 쪽에 무척 관심이 많아가지고 난 꼭 법대 가서 유명한 이제 변호사 내지는 판사가 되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이제 그 당시에 저희 아버지께서 건강이 매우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 출입을 좀 많이 하게 됐는데 그 한의사의 푸근함 같은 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제가 이제 진료를 변경하게 되었죠. 이제 여학생이 굉장히 희소했어요, 학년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다 인기가 너무너무 좋았다는 점, 그게 이제 <laughs> 굉장히 재미있고 좋았던 일이고, 그다음 이제 그 본과 일 학년 때 해부학 실습하면서 너무 무서워서 이제 뭐 화장실 출입을 한 당분간 못했어요, 밤에는. 그리고 남학생들 뭐 그 짓궂은 귀신놀이라든지 뭐 이런 거, 그런 게 갑자기 생각나네요. 기억에 남는 환자는 참 많습니다만, 그 제가 이제 굉장히 경험도 부족하고 어려웠던 시절, 그러니까 한방병원 레지던트 시절 때 그, 그 당시에 이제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 굉장히 유명한 정치인이 우리 이제 한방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우연히 그분 이제 담당 주치의가 되었는데, 그 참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무섭게만 느껴졌던 그분이 이 저를 백 퍼센트 믿고 이 담당 주치의라는 그 이유만으로 이 진료 스케줄에 너무너무 잘 따라와 주셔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내고 퇴원을 하셨거든요. 요즘 진료 상황에서는 그분이 가끔 참 많이 생각납니다. 여가 시간은 이제 저희 가족들과 함께 또 저희 귀여운 애견 바비와 함께 좋은 볼거리를 찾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바비는 입양한 지 사 개월 됐고요. 바비가 오기 전에는 이제 아주 좀 슬픈 기억이 있답니다. 제가 이제 한 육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바리라는 아주 귀여운 강아지가 있었는데요. 걔가 이제 우연한 동물병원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는 너무 서운하고 너무 화도 나고 그 원장님도 원망스럽고 했지만은 그 동물병원 원장님의 진심 어린 사과가 마음에 와닿아서 제가 그분 소개로 바비를 입양하게 되었어요. 바비 가자. 바비, 바비 가자. 바비 가자.
예, 이제 주로 운동을 취미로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모든 운동은 뭐 조금씩이나마 다 해봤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주로 요가에 많이 이제 심취하고 있어요. 특히 요가 이제 전문 지도자 과정을 밟고 있는데, 요가는 우리 어떤 신체적인 균형도 맞춰줄 수 있는 운동이기도 하지만은 저 정신적으로 많이 조급해지는 현대인들한테 그 어떤 정신적인 릴렉스를 줄 수 있는 그 운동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지도자 과정을 밟고 있는 이유는 한방 다이, 다이어트의 개개인의 그 어떤 그 신체 여건을 생각해서 요가 운동을 같이 병행하고 싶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저는 토탈 인테리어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예. 일단 다 알고 계시다시피 부작용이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개개인의 어떤 체질이나 그 다음에 여건, 신체적인 상황 등을 고려해서 맞춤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그 방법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 다이어트를 중단했을 때 요요 현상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물론 살을 뺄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장점과 자기의 어떤 신체적인 어떤 안 좋은 부분, 질병을 같이 겸해서 치료할 수 있다는 그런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환자분이 정신적이나 육체적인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위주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 일단 스트레스가 쌓이면은 신체나 이제 독소가 쌓이기 때문에 그 독소로 인해서 이제 혈액순환을 막고 노폐물을 더 쌓, 결과적으로는 쌓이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저는 굉장히 좀 일찍 일어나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세끼를 좀 저염식으로 꼭 챙겨 먹고 사계절 <laughs> 보약도 먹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한의학이 다들 너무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비 한의사 분들 생각하면 참 이렇게 선배들이 못 이뤄놓은 이런 거에 대해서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은 또 좀 더 보다 더 우리들보다 더 똑똑하고 영리하고 또 그런 후배님들이 많이 나와주신다면은 앞으로 한의학이 반드시 좋아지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거 카메라 하면 안 돼.
바비 강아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르겠다. 대모른다.